엄마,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?
결국 이 날이 와버렸어.
여보, 침착해요. 이 질문에 몇 년 동안 대비해왔잖아요. 우린 잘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차비, 정말 좋은 질문이란다.
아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말이지. 우선 남자와 여자가 서로 좋아하게 되면 난 못하겠어. 당신이 말해.
이 양반아. <clears throat> 두 남녀가 서로를 껴안고 있으면 황새가 아기를 배달해준단다.
아, 그렇지.
꽤 오래전 일인데도 기억하고 계시는군요.
그럼.
제가 어항에 있었던 사실은 잊으셨나 봐요. 이렇게 숨기시는 걸 보니 엄청난 비밀이라도 있나 보군요. 꼭 밝혀내고 말겠어요. 가자, 차비.
틸리야!
난 알고 있지롱. 엄마가 말해주셨거든. 예쁜 인형을 만들어서 뱃속에 넣어두면 아기가 된대. 응애. 우와.
난 대포 안에서 태어났대. 대포를 발사하는 순간 내가 쾅!
말하기 좀 쑥스러운데 빨간 실이 연결된 남녀가 서로를 만나게 되면 실이 배꼽으로 들어가서 아기가 생긴대. 찾았다, 내 빨간 실!
모두들 숨고 있는 거야. 어른의 일은 어른이 알고 있겠지.
무엇이 알고 싶어요, 어린이 친구들?
아기는 어떻게 생겨요?
그건 여러분이 조금 더 크면 배우게 되는 건데.
선생님도 어쩔 수 없는 어른이군요. 얘들아, 가자.
어린이 친구들!
아기는 어떻게 생겨요?
엄마?
아기는 어떻게 생기는 거죠?
알려주세요!
도대체 무슨 비밀을 숨기고 있는 거지?
난 내 존재의 비밀을 영원히 알지 못할 거야. 뭐? 아, 맞다! 슈슈, 너도 어른이었지?
슈슈 선생님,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?
슈슈가 뭐라는 거야?
어서 있었게. 빨리 말해줘.
그건 나중에 어른이 되면 알게 될 거야.
자기 거기서!
너만 알고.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